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초보영어 칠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단어 lips, lips. 이건 너무 알려진 단어지요. 원래 입술 lip, L I P, lip. 근데 보통 입술은 두 개니까 위아래. 그래서 단어 끝에 s를 붙였습니다. Lips, lips. 아시죠? 두 번째, patience, patience. Patience가 아닙니다. 페이라고 발음해야 합니다. Patience, 인내, 고통 이런 얘기입니다. Patience. 세 번째, promise, promise. 이건 약속, 그죠? 근데 약속만 알아서는 안 됩니다. 이놈은 조짐, 징조, sign 이런 뜻도 있습니다. 또 하나, 유망하다 할 때 유망, 전도 유망 뭐 이런 말 있죠? 유망 이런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Promise는 주로 전망 중에 밝은 전망을 말합니다. Danger, danger, 위험, 위기. 이건 너무나 많이 쓰이는 말이죠. 다음, bliss, bliss. 뭐냐? 만족. 그 다음에 기쁨. 근데요, 이 bliss는, 이 bliss는 기쁨 중에 최고의 기쁨을 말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천상의 기쁨이다. 하늘 위의 기쁨, 천상의 기쁨이다. 이런 말도 합니다. 그 다음에 천국, heaven, 낙원. 중요합니다. Bliss. 그럼 단어 마치고 오늘의 중요한 표현들을 공부합니다. 자, 첫 번째, 나는 여기가 좋아. 나는 여기가 좋아. 너무 쉬운 문장이니까 그냥 I, 나는 주어, 그죠? 동사 like. 여기 뭐야? Here. I like here. I like here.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왜냐?
이 like는 타동사입니다. 타동사는 뒤에 반드시 목적어를 갖게 되어 있습니다. 목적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나 대명사죠. 그죠? 근데 here 하는 말은 부사입니다. 다시 말하면 목적어가 될 수 없습니다. 왜? 목적어는 반드시 명사나 대명사가 되니까요. 그래서 I like here, I like here 이런 영어 없다 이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하냐? 일단 형식상으로나마 목적어를 취해 주어야 합니다. 목적어를 만들어 줘야 합니다. 그래서 I like 다음에 this 뭐 이런 목적 명사 대명사를 넣어줍니다. I like this 혹은 I like it 그 다음에 here. 아시겠죠? 예, 이때 here 하는 말은 앞에 it나 this와 동격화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I like it here 혹은 I like this here. I like it here. I like this here. I like this here. 이렇게 써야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Here 하는 말은 부사도 있지만 명사도 있지 않느냐. 맞습니다. 명사였습니다. 그러나 here 하는 말이 명사로 쓰일 땐요, 앞에 전치사와 함께 쓰입니다. 어떻게? Around here, 이 주위에, 뭐 이렇게요. In here, 여기 안에서. 이런 식으로 반드시 전치사와 함께 쓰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것은 전치사와 함께 쓰이지 않았으니까 부사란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친구들과 함께 가다가 잠깐 쉬어갈 곳을 찾는다거나 또 시간을 보낼 곳을 찾을 때 이런 말 할 수 있죠. 여기가 어때? 여기가 어때? 그죠? 자, 어떻게 생각하니? 어떠니? How do you like? 그죠? 하나의 관용적이죠. How do you like? 무엇은 어때? How do you like? 무엇은 어때?
자, 여기에서 here. How do you like here? How do you like here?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역시 같은 이유입니다. Like는 타동사, 뒤에 here 부사, 고로 here 자체가 목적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명사나 대명사를 형식적으로나마 넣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좀 전에 했던 것처럼 How do you like it? 혹은 this. 그 다음에 here. How do you like here? 하면 안 되고요. How do you like it here? 혹은 How do you like this here? How do you like this here? 이렇게 써야 합니다. 아시겠죠? How do you like? 뭐뭐는 어때? 많이 쓰는 관용절이죠. How do you like? 뭐뭐 하는 것은 어때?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나 이럴 줄 알았어. 이건 꼭 암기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꼭 문장 전체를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나 이럴 줄 알았어. 나는 알다. Understand 하는 말도 쓰지만 보통 상황을 말할 때는 saw 하는 말을 쓰는 게 좋습니다. Saw, saw. See의 과거 saw. Saw가 아니에요. Saw. I saw 이렇게 됩니다. 뭘 알았냐? 이것이 목적어. Saw는 타동사니까. I saw this. 혹은 I saw it. I saw that. 이런 식으로 해서 목적어를 취하죠. 나는 그것이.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 보어라는 말 들어봤죠? 보어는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로 나뉩니다. 주격 보어는 뭐냐? 주어와 일치하거나 주어의 상황을 설명하는 말입니다. 목적 보어는 뭐냐? 목적어와 일치하거나 목적어의 상황 상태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목적어 뭐야? I saw this. This가 목적어죠. This에 대한 목적어, this에 대한 상황을 설명하는 말이 와야 합니다. 나는 이것이 올 줄 알았어. 하나의 관용절로 쓰입니다. 그래서 I saw this coming. I saw this coming. 혹은 this 대신에 that을 써도 좋습니다.
I saw that coming. 물론 it도 좋습니다. I saw it coming. 나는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될 줄 알았어. 많이 쓰는 말입니다. 꼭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뭐 that을 쓰면 그럴 줄 알았어. 뭐 이렇게 되겠죠? This 하면 이럴 줄 알았어. I saw it coming. 아시겠죠? 예. 오늘의 마지막 문장. 자, 또 역시 비슷한 형태입니다. 역시 비슷한 패턴의 문장입니다. 여기가 어디야? 자, 여러분, where, 그죠? 어디? 의문사죠. 의문사는 의문에서 항상 자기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어디에? 제일 앞에 놓이게 돼 있죠. 이냐? 비동사 where is, 그죠? 여기가 here. Where is here? Where is here? 혹은 줄여서 where's here? 안 됩니다. 왜 안 되죠? 이 문장은 주어가 없습니다. 여러분, 문장에서는 필히 있어야 할 것이 명령문이나 이런 걸 제외하고는 필히 주어가 있어야죠. 주어는 아까 목적어처럼 반드시 명사나 대명사를 합니다. 그러면 where 부사죠. 장소를 나타내는 의문부사입니다. 그 다음에 is 동사죠. Here 또 부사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주어가 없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where is here 하는 문장은 안 되는 틀린 문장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정 where is 하는 문장을 꼭 쓰고 싶으면 here 대신에 this 하는 말을 쓰는 게 좋습니다. Where is this? 줄이면 where's this? 하는 것이 그나마 쓸 수 있는 말입니다. 근데 where's this? 이것도 썩 좋은 표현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말이 뭐냐? 꼭 외워둡니다. 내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where 의문사 제일 앞에 의문문이니까 도치돼야 되겠죠. 동사 앞에 오겠죠. 주어 뒤에 where am I? 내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Where am I?
Where am I? 자, 여러 명이 갔을 때 그 지방 사람에게 여기가 어딥니까? 이럴 땐 Where am I? 하면 안 되겠죠. 또 같은 일행들에게 여기 어디지? 이렇게 물을 때는 현지 사람들에게 묻거나 혹은 일행들한테 물을 때는 Where am I? 하면 별로입니다. 그때는 뭐야? Where are we? 이렇게 묻습니다. 복수니까 복수니까 우리가 어디 있니? 이 말이죠. Where are we? Where are we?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오늘 단어 다섯 개, 공부한 문장 네 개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